로마서 10장 5절로 13절 말씀 교도하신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함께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믿으면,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삼기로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좋은 것들은 이단들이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원이란 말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구원파에서는 잘못 사용을 하고 있죠. 신천지가 얼마나 좋습니까? 새하늘과 새 땅의 한자어죠. 그런데 이단은 신천지를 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정통 교인들은 신천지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새하늘과 새 땅에 관심이 없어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영생이 얼마나 좋습니까? 영생교는 영생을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구원 또 영생 것들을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세상에 보내어 약속하신 구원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명심하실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소식이죠. 그러나 이단의 교주들은 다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온전한 아들이 되셨다는 소식이 복음이죠. 이 복음은 온 세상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은 새해부터 신년 주일부터 복음을 다시 들어야 됩니다. 복음 앞에 서야 합니다. 복음 앞에 내 자신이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복음의 능력이 올 한 해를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의를 추구했지만 실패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 복음이 타락한 삶이 일상이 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새 백성이 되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아침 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복음을 듣고 순종한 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 복음이 나의 삶에 어떻게 찾아왔고 어떤 변화를 일으키셨습니까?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이 녹아 있습니다. 그 신실하심과 사랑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놀랍게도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희생하는 사랑으로 용서하고 생명을 주는 일이죠. 참으로 복음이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믿음의 삶을 의심하지 마십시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약해지는 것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저와 여러분들 때문은 아닌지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종이 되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소집하는 일에 헌신하십시다. 내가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죠. 이 복음을 통한 구원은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그 후에 헬라인에게 전파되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죠. 성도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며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의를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는 것이죠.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므로 복음을 전하는 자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교회학교 행사를 하는데 어떤 아이가 왔어요. 다른 교회 다니는 아이가 왔는데 그 교회 교회학교 선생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그 아이를 데려갔어요. 왜 우리 아이를 이 교회에 데려갔냐? 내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복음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그렇게 열정이 있구나. 그래서 저도 이제 다른 데 간 사람 다 데리고 오려고 이제. 복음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계속 가슴에 불이 타오르는 거예요. 성도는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서 움츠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고 힘있게 살아가죠. 이렇게 살아갈 때 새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셔야 돼요. 본문 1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뭐예요? 복음이에요. 여러분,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복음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구원의 감격을 잊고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죄악에 빠진 인간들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그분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혜롭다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들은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음의 결과는 우상 숭배로 나타나죠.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 새, 짐승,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꿉니다. 성경은 우상 숭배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생각이 허망해지고 어두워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상 숭배는 썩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것들로 바꾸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것을 두면 반드시 어두움이 들어와요. 무기력이 들어와요. 무능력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이렇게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릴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인간, 우상을 숭배하는 인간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복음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하는 거예요. 구원에 차별이 없는 것처럼 심판의 잣대도 동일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생과 존귀와 평강이 옵니다. 하지만 악을 행하는 자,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가 주되심을 거부하는 사람, 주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사람은 모든 환난과 곤고를 당하게 될 것이고 마침내 주님 앞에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확신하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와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고 구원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믿는 사람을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희생 제물로 보내시고 그의 신실한 순종을 통해 모든 사람의 죄를 속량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예요, 복음입니다. 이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침에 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 인생의 주인으로 믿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진 거예요. 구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바뀌는 거예요. 구원이 무엇입니까? 죄와 죽음과 사단과 지옥의 형벌로부터 우리가 건져냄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구원하신 주님이 날마다 올 한 해 동안도 우리의 모든 고난과 장애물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건져주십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영혼도 구원하셨지만 우리 육체적인 삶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건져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올 한 해를 멋지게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 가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비유할 때 늘 잔치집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속이 됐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백성이 됐다면 날마다 잔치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의 삶을 새 삶의 방식으로 수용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주의 이름을 부르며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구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율법의 요구는 사람의 열심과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고 받아들이는 것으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에 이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일을 이룰 수 없는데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루셨다라고 고백만 하시면, 인정만 하시면 우리는 구원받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받아들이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도 없고 자녀로서 복된 은혜를 누릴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대단한 수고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누리기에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도리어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본문은 그리스도를 하늘이나 지옥에서 모셔오려는 수고가 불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에 필요한 일을 이미 해결해 놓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기 위해서이죠. 단지 예수님의 부활과 주되심을 믿는 것으로 우리는 천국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면 그 의로 살리라라고 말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이 내 입과 마음에 가까이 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신명기 30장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바다 건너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가까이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율법 준수에 실패하고 언약 백성의 지위를 잃어버렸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 힘으로 의를 세우려는 자에게 율법의 말씀은 하늘 위에 있어요. 무저갱 지옥에 있고요. 바다 건너편에서 도무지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의를 얻은 자에게 믿음의 말씀은 입술에 있습니다. 또 마음에 있어 능히 순종할 수 있습니다. 8절 말씀.
마음으로 믿는 자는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는 자만이 구원에 이릅니다. 이 아침에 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인생의 주인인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셨잖아요. 고백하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원이 임한 거예요. 영생을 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오늘 본문 로마서 10장 9절로 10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거예요. 행위와 순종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죠. 오히려 믿음은 말씀을 입술과 마음에 새겨 행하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 있으면 행동으로 삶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있으시니까 새벽부터 기도에 나오고 이 시간도 또 성가대 찬양하고, 믿음으로 하니까 왜 이렇게 찬양도 아름답고 능력이 있어요. 내가 이런 찬양 참 처음 들어보네요. 이 곡조도 참 생소하고 찬양도 잘하잖아요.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으면 설거지하는 것도 재밌고 청소하는 것도 재밌고 오늘부터 점심을 제공하는데 주방에서 일하는 것도 왜 이렇게 재밌어. 1구 2구에게 여러분들을 섬기십니다. 구원받은 확신이 있으니까, 구원받은 기쁨이 있으니까 왜 이렇게 기뻐요. 이 음식을 성도들이 먹을 거 생각하니까 새벽부터 나와가 준비하고, 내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봐요. 어제 저녁부터 나와갖고 열심히 섬기고 이렇게 했어요. 저는 솜씨가 별로 없어서 설거지는 잘해요. 제가 설거지는 잘해요. 아무튼 이렇게 은혜 받으면요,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다 재밌어요. 뭐 또 없나? 그렇게 재밌어요. 차량 봉사도 재밌고 교회 학교 아이들을 돌보는 것도 왜 이렇게 재밌어요. 제 힘으로 의를 세우려는 자에게 율법의 말씀은 이렇게 하늘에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의롭게 하면 됐어요. 우리 가까이 계신 그리스도, 우리 마음에 오신 성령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는 의의 백성을 삼으십니다. 생명을 열매 맺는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까이 오셨으니 우리도 기쁨으로 주와 함께 살아야 되겠죠. 입술로는 공경하되 마음은 먼 백성이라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5장 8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공허한 찬양과 형식적인 신앙 고백만 넘치지는 않습니까?
신실하고 신령한 마음은 멀어져 있지는 않은지 늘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여러분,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고 내가 구원받는 확신이 있으면 그 모든 은혜가 우리 마음으로 전달되죠. 우리의 행동으로 전달됩니다. 하나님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본문 11절 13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처음부터 은혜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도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이 한 분으로부터 나오고 한 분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깁니다. 그분의 백성이 되는 일에 특별한 조건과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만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분이 나의 구세주와 인생의 주인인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가리운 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이 새해 신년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를 출발하면서 이런 확신을 가지고 출발하십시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구원받은 확신이 있으니까 일어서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강건하세요. 평안하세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거예요. 그분을 주님이라 부르는 자들은 다 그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어요. 그러므로 주의 이름으로 또 부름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고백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같은 의미를 각기 다른 표현으로 사용한 것이죠. 똑같은 말이에요. 입으로 시인하는 것, 마음으로 믿는 것 다 똑같은 말이에요. 마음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복음에 내 마음을 드리는 일입니다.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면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믿음은 마음의 순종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마음의 순종에서 비롯되는 입술의 순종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마음의 순종과 입술의 순종이 있어요. 사람은 말로 순종하기도 하고 말로 반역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순종을 즐겨한다는 거예요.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았나 안 받았나 확인을 하는 비결은 바로 내가 마음의 순종과 입술의 순종이 있는가를 아시면 돼요. 그걸 분별하시면 돼요. 여러분, 성가대도 마음의 순종과 입술의 순종이 있으니까 찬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성가대 복을 아무나 입는 거 아닙니다. 입술의 순종과 마음의 순종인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집회를 하고 설교하다 보면 목이 아파요. 목사님 병원 가면 쉬셔야 됩니다. 그런데 쉬기는 뭘 쉬어야 돼요? 갈 길이 바쁜데. 주여 맡기고 더 해요 하는 건 아마 하나님 힘 주시고 1부 때보다 2부 때 더 목소리가 막 트이고 감사해요. 여러분, 구원받았다는 확신만 감격이 있으면 사람이 지치지 않아요. 넘어졌다 다시 일어납니다. 담대해요. 강해지는 거예요. 사람은 말로 순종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말로 불순종의 길을 걷습니다. 입으로 믿음을 시인하는 것은 마음속으로 품은 생각을 겉으로 드러내 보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방법을 마음으로 긍정하며 입으로도 시인하는 일이죠. 사람의 마음과 말에 주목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고백하십시다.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게 하십시다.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주인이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살아났잖아요. 이제 그분이 주인이시라고요. 마음의 왕자를 그분께 내드리십시오. 이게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구원하시고 내일의 삶을, 올 한 해를, 남은 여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내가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나를 살게 하셔서 여기까지 살게 하신 거예요. 우리의 모든 소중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위로부터 왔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께만 경배하십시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셔요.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십시다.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자리하고 있는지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성도의 삶은 오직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아멘.